둘은 좀 애매하고 케이틀린을 포함한 나머지 둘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예.
아리 먼저 보나요?
아리를 먼저 보는 판단.
궁 들고 있는 아리를 먼저 보는데 일단 좀 빨렸고.
예, 잡기가 힘들어서. 예. 아, 일단 카밀 플래시까지는 빠졌습니다. 카밀이 다시 들어가나요? 이거 좀 안,
잘 T1식 서커스?
<laughs> 예, 세주 잡았고.
일단 아리 잡았고 제압이죠. 세주아니 1,000원 아닌가요? 아, 1,000원.
620 골드, 거의 1000원입니다.
네, 이건 좀
620 골드, 9골드에 300원이면은 929골드가 지금 누구한테 들어갔죠? 아리한테 들어갔습니다.
손을 좀 많이 받고.
예, 그 와중에 전령 풀면서 미드 1차 밀입니다.
이러면 지금 뭐 일라오이 또 bottom 돌고 있죠 지금.
아, 일라오이 안 보는 사이에 지금 억제기까지 밀어버렸습니다.
네, 아 결국 억제기.
지금 홍상 선수가 지금 완전히 그냥 뭐 어떻게 뭐 일라오이 쇼를 보여주고 있어요. 플래시궁! 와!
아우, 케이틀린
이야, 홍상 선수 캐리합니다. 플래시궁으로 케이틀린은 마무리하면서 억제기까지 밀고 전사했습니다.
점멸까지 썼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한타 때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점멸 없는 케이틀린 지금 얘기 나왔을 텐데
예. 지금 많은 게 빠졌어요. 지금
일라오이 하고 있는 홍상 선수가
예.
한 3인분 하는데요. 3.
예, 지금 그냥 여기 위에 한눈판 사이에 해설진도 몰랐는데 한눈판 사이에 그냥 억제기 밀고 캐틀 풀 빼고 죽여버렸습니다.
<laughs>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
일라오이 크면 안 된다고 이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아까 그 솔로 킬 한 번이 조금 되게 컸던 것 같고,
예.
그리고 솔로 킬 플러스 bottom mid에서 한타 할 때 동안 bottom에서 고속도로 뚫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게 좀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카밀 갈고리 발사. 갈고리가 맞지 않았지만 애쉬 궁으로
쉔 의지의 결계로 그래도 많이 씹긴 했거든요.
예, 쉔이 거의
하지만 일라오이가 같이 있는 한타인데 일라오이 아무도 못 잡죠.
아, 이거 일라오이가
일라오이 잡을 딜이 없죠.
예, 딜이 부족해요.
절대.
예,
네, 케이틀린 없는 사람들끼리는 딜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스틸 봐야죠. 아, 일라오이가 한 번 땡길 때마다 너무 데미지가 커요. 치명타입니다. 세주아니.
버스로 보나요?
예, 세주아. 잠깐만, 누가 플래시 쏘고 날아갔는데?
케이틀린 먼저. 아, 여기서 진짜 거의 다 잡았을 때쯤에 싸움을 봐주면서
이야, 이거 예, 방심을 유도했습니다.
네, 방심 유도한 다음에 벌써 나머지 다 잡을 것 같죠? 뭐 세주아니 뭐 안 잡아도 되고.
예, 세주아니 뭐 굳이 안 잡아.
예, 바론?
아, 이거 사실 바론은 좀 아까운데요?
아, 치고 있던 쉔궁 하면
예, 쉔까지 왔고,
쉔궁 써도 결국 잡히지 않나요?
예, 아리는 텔이 있기 때문에 집 갔다 돌아옵니다. 바로.
이렇게 되면 그냥 토너먼트식으로 지금 너무 좀 불리해졌는데요, 호아띠 팀.
네, 좀 쪼을만하고 이런 거는
예. 비에고가,
아무리 비에고가 못 컸어도 이 세주아니는 이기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지나요?
예. 아, 그런데, 아, 이게 와, 이거 <laughs> 그냥, 아, 세주아니 77이라서,
<laughs> 이거, 실기 세주아니 너무 세요. 너무 세.
예, 셉니다. 갈리오까지 왔습니다. 아, 갈리오가 아니고 알리스타까지 왔는데, 세주아니 궁 빗나가면서, 아, 예.
정글 자존심 싸움 <laughs> 치열합니다.
비에고 살아갑니다.
그래도 결국에
예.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아리 피를 많이 갈았고요.
알리스타 궁을 쓸 수밖에 없고 고정들 막히죠?
예. 알리스타 도망갑니다.
이거
따라가는데 카밀이 따라갑니다. 추격. 아, 이러면 좀 위험하죠. 빼야죠. 그렇죠. 일단 도발이 안 걸렸어요.
네, 도발을 카밀 궁으로 씹어주면서
예, 씹었고. 아, 이런데, 아, 하지만 살아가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네, 그래도 살아가긴 힘들고 카밀 잡는 딜은 충분하죠.
예, 그렇죠.
일라오이 잡을 딜이 없어서 그렇지
네.
카밀 잡을 딜은 충분하고
네.
다만 일라오이를 이제 도대체 어떻게 막을 것인가
아, 참 힘듭니다, 일라오이.
이게 문제인데, 네, 이게 3용이죠. 이렇게 되면 운영이 너무 쉬워요.
예.
운영.
그리고 심지어 글로벌 골드도 지금 역전했어요, 마뭉팀이.
네, 3000 골드는 앞서 있고 게임이 너무 쉽습니다.
예.
아까 바로 못 먹은 건 아쉽긴 한데,
네.
아쉽긴 해도 뭐 게임이 굴러가는데 딱히 지장 없고 킬도 워낙 많이 땄기 때문에 거기서
그렇죠. 뭐 언제든지 나중이라도 바론 try 할 수 있으니까요, 마뭉팀 입장에서.
네네, 그냥 뭐 솔직히 뭐 안 쳐도 상관없습니다. 세주아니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굳이 또 뭐 강타 싸움 하는 것도
그렇죠.
불쾌할 수 있어서 네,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서 별 상관없고요.
리스크를 질 필요가 없죠. 맞습니다. 쉔이 도발 걸면서 비에고 좀 위험해요.
먼저 걸고 세주궁 연계
아, 이러면 비에고가 궁으로 빠져나갑니다. 비에고.
궁으로 빠져나가고 알리 궁 없지 않나요 아직?
예, 그리고 일라오이 왔습니다.
곧 돌거든요.
예, 애쉬궁을 알리스타 궁으로 잘 씹었고, 쉔이 궁 써주면서, 와, 이거 갈리오 플래시 도발 잘 들어갔어요.
도발은 예쁘게 들어갔거든요.
예.
근데 일라오이를 어떻게 할지, 일라오이를 어떻게 할 건지.
하지만 일라오이 궁도 잘 들어갔고, 예.
그렇죠.
아, 일라오이를 못 막습니다.
일라오이 잡을 딜이 없죠. 일라오이 잡을 딜이.
예. 예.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케이틀린 쪽에서 잡아주는 수밖에 없는데 일라오이 결국 서렌인가요?
아, 서렌인가요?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냥 케이틀린 선수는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안 끈
예.
나나 했는데 <laughs> 끝날 것 같죠?
예.
아무래도.
예, 끝날 것 같긴 합니다. 지금 top이랑, 아, top이 아니고 bottom 억제기가 밀려 있어가지고.
네.
아, 하지만 세주아니, 실키 세주아니.
역시 잘 큰 세주아니, 잘 큰 세주아니 내가 할게.
예. 케이틀린 들어와야죠. 아, 다시 들어왔습니다, 케이틀린. <laughs> 예.
<laughs>
케이틀린 빡쳐가지고 나간 것 같은데 들어왔습니다, 다시.
헤아 선수 다시 들어왔고
네, 헤아 선수 다시 들어왔고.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다, 네, 다 잡았어요. 이거 뭐 그래도 역박 하나요?
예. 아리 현상금이랑 일라오 현상금을 지금 다 나눠 먹었습니다, 세주아니가.
역박 안 해요. 역박 안 해요.
예. 바로 가야죠, 이러면.
네, 역박 한번 가봐야죠.
예. 지금 비에고가 살아있긴 한데, 예.
항복 투표가 부결되었습니다.
예.
네, 네, 항복
항복이 올라왔었네요, 네. 실제로.
그렇네요.
예. 제 생각에는 케이틀린이 서렌 치고 나간 것 같습니다.
케이틀린 더 때려봐야죠. 네.
예, 예.
아까 지금 막 주저 막 요리조리 막 정크 무빙이 많았는데
예.
버스트 해야죠. 할 거면.
버스트 해야죠. 이거는 무조건 먹었다고 보면 되고.
비에고 돌아요. 비에고 돌아요.
비에고 스틸가 보나요? 비에고 좀, 케이틀린? 아, 케이틀린 좀 안 좋은 위치에 있어가지고. 비에고 넘어가야죠. 아!
스틸 실패했고 비에고 먼저 포커싱 되는 것 같거든요.
예, 정말.
갈리오 궁 떨어지면서 카밀까지.
아, 이러면.
2등 많이 봤죠? 이러면 진짜
네, 이러면 1+2로 바론까지.
끝내러 가자 콜이 나온 것 같은데 핑을 보니까
맞습니다. 예. 갈리오가 집을 맞고, 세주아니와 케이틀린은 미드로 진격합니다.
이걸 그냥 선봉장으로 쓴 이 유키노세아 선수가
이야, 예.
또 뒤집네요.
이거 사실상 세주아니가 게임 막았다고 봐도 지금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또 데려오네요. <laughs> 네, 세주아니가 진짜 무슨 세주아니가 아니고 무슨 뭐 피오라처럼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는데, 뭐
예. 세주아니를 그냥 무슨 피오라처럼 플레이합니다.
네, 잘했어요. 근데 정말.
예. 아, 카밀 궁까지 박히면은 세주아니가 위험하죠.
세주아니 버리나요 혹시?
지금 사실상. 아, 세주아니는 잡힙니다.
네, 세주아니 잡히고 아까 그 마법공학 포탈 달려다 끊겨가지고.
예. 아직 용은 1분.
하지만 뭐 여기서 오브젝트만 안 나가면은 솔직히 괜찮은데, 아, 용이 1분 남았다고.
네, 1분 남았습니다, 용은.
그래서 4용이거든요.
예.
4용인데 마공용이라 저거 들어가면 좀 많이 피곤합니다.
맞습니다.
바위게 먹어놓는 거 이거 너무 좋죠?
그렇죠.
너무, 너무 좋고 저거 큽니다. 진짜 커요 저거.
예. 오브젝트 나오는 쪽에 바위게 먹는 거 너무 큽니다.
네, 그 와중에 예.
근데 또 다시 마뭉팀에서 물어보죠.
네.
일라오이 탈 깔 건데 뭐 어떡할래?
<laughs>
그러니까 이제 먼저 걸자! 나 안 걸렸고요, 아직.
그렇죠. 사실 좀 급합니다, 호아띠 팀.
안 오냐고 계속 그러죠.
예.
안 와? 안 오면 타복제기도 날라간다.
사실 예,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안 와? <laughs>
사용을 막을 건지 top을 막을 건지.
네, 일단 갈리오가 바론 버프랑 함께 내가 막아볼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근데 이 bottom minion도 좀 제법 쌓인 걸로 보이거든요. 저 놔두면 쌍두이 다 날라갑니다.
아, 그래. 그 와중에 네.
급하니까 빨리 하자. 애쉬부터 발죠. 와, 도발풀!
어! 와, 도발풀이 잘 들어갔어요.
네, 도발풀 잘 들어갔고. 이걸 일라오이가 텔을 타는데 갈리오가 끊어주지 않을까요?
일라오이가
네, 갈리오 끄는 것 같고요.
예, 끊었습니다. 예. 비에고는 예.
이거 비에고 살려주고.
이거 그냥 미드로 들어가도 끝날 것 같은데요, 게임? 그렇죠. 미드로 가야죠.
네, 일단 미드로 가고 있고.
예.
이걸 갈리오 체력이 별로 없는데 일라오이가 집을 갈 수 있을지.
예.
비에고는 집에 왔거든요, 지금.
네. 일라오이 와야죠, 집에.
아리도 집에 왔고, 일라오이, 비에고 다 집에 올 것 같고.
네.
갈리오 텔 타죠?
예. 아, 이렇게 되면은
쉔궁 바로 박으면서
예. 캐틀한테 공 타면서 캐틀 공성해라.
넥서스 점사, 넥서스 점사, 넥점사 같거든요.
넥서스.
넥점사, 와!
아, 점사하면서.
역전에 역전!